이런 게 또, 야, 뭐, 어쩐지 마이크가 갑자기 안 나오는 거 깜짝 놀랐네. 어, 여러분, 또 이런 게 또 묘미잖아요. 어, 근데 또 뭐 그 시간이 남았으니까 하는 말인데 지금 나 이렇게 돌다가 깜짝 놀랐네. 우리 뮤지컬 배우 강홍석 배우님이, 어, 가족이, 어우, 나 올라가다가 알았네. 어우. 아, 사실 온다는 얘기는 들었었는데 어디 있을까? 어, 저기 계셨네요. 어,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제가 마이크를 조금 이게 수준이 올라가가지고 웬만하면 핸들 하려고 했는데 야, 막 돌려는 그럴 수 없어. 내가 왜 그렇게 시간을 조금 분위기가 약간 이렇게 스탑을 시키더라도 이걸로 해야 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아, 오케이!